안녕하세요. 나미꼬 퀼트입니다. 이번 작품은 생리대 파우치나 화장품 파우치로 사용하기 좋은 납작 파우치예요. 지퍼 부분이 깔끔하게 나오고요. 납작판 형태이지만 생각보다 많이 들어가더라고요. 지퍼를 열었을 때 안쪽에 안감이 어두운 색깔을 사용해서 부담 없이 쓰시기에 좋고요. 이렇게 넉넉한 수납 공간이 가능해요. 함께 만들어 볼까요? 재료입니다. 지퍼, 겉감, 안감. 지퍼에는 머리가 빠지는 형태에서 양옆에를 잘 잡고 여닫아 주셔야 돼요. 잘못하다가 이게 빠지면 조금 어려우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 부분이 빠지지 않도록 잡아주시고요. 지퍼를 달아볼게요. 지퍼는 머리가 빠지는 형태고요. 나중에 달으실 때도 이 달려있던 쪽, 이 겉쪽을 잘 보고 끼우셔야 돼요. 여기 부분이 튀어나온 쪽이 앞쪽이고요. 이쪽이 납작한 쪽이 뒤쪽이에요. 그래서 앞쪽을 보고 이렇게 한쪽을 넣고 반대쪽도 넣어서 자연스럽게 밀어 넣어주면 여기 부분이 들어가면서 끼워진 거예요. 이렇게 오픈형 지퍼를 끼우는 방법을 보여드렸고요. 이제 지퍼 달기 할 때는 머리를 잠깐 빼어 놓을게요. 이 형태를 잘 봐두시고요. 이 튀어나온 쪽이 겉쪽이라 그랬죠? 그래서 이 튀어나온 쪽이 겉쪽이 겉과 원단의 겉이 마주보게 올려놓으세요. 이렇게 올려놓고 이 끝에서 1cm 간격으로 쭉 바느질 해주세요. 위쪽에 해주셨잖아요. 밑에 쪽에도 해줄 거예요. 밑에 쪽도 튀어나온 쪽이, 이빨이 튀어나온 쪽이 겉쪽이고요. 이 겉쪽과 겉쪽이 서로 마주보게 올려놓고 여기 양쪽에는 여유가 남아도 상관없어요. 그래서 끝에서 1cm 들어온 선으로 쭉 쭉 바느질, 겉감과 지퍼를 바느질해서 연결해 주세요. 지퍼를 달아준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끝에서 1cm 간격으로 쭉 바느질 했고요. 반대쪽도 끝에서 1cm 들어온 선으로 바느질해서 이런 모양으로 겉감에 지퍼가 달렸고요. 이제 안감을 바느질하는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안감은 앞뒤 구분이 크게 없어서 상관없어요. 이렇게 올려놓고 뒤집어서 겉쪽에 바느질했던 모습이 보이시죠? 겉감, 지퍼, 안감 순으로 올려진 형태에서 이 바느질 선으로 한 번 더 바느질 해주세요. 위쪽, 아래쪽을 한 번 더 바느질 해서 이 지퍼가 겉감, 안감 사이에 들어가게끔 안감도 연결해주는 형태로 만들어 주실 거예요. 안감까지 연결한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겉감과 안감 사이에 이렇게 지퍼가 들어갔고요. 이 바느질 선을 따라서 한 번 더 위쪽, 아래쪽을 이렇게 바느질 해준 모습입니다. 옆선을 바느질 할게요. 지퍼 머리가 가운데로 향하도록 놓고요. 다시 안쪽이 보이도록 뒤집어 주세요. 보시면 겉감은 겉끼리 서로 마주보게 되어 있고 안감은 안끼리 마주보게끔 되어 있고요. 사이에 지퍼가 있죠. 이렇게 뒤집으신 다음에 이 지퍼의 시접, 이 여유 있는 이 부분이 안감 쪽으로 향하도록 꺾어주세요. 이렇게 시접을 꺾어주셔서 핀으로 고정하시거나 집게로 고정해 주세요. 그리고 반대쪽도 마찬가지로요. 이 지퍼의 시접이 안감 쪽으로 향하도록 꺾으시면 여기 부분이 서로 딱 맞게끔 한 번 더 체크해 주시고요. 시침핀이나 집게로 고정. 이제 옆선 바느질할 준비가 다 되었어요. 이 시접을 정리를 잘 해주셔야지 완성되었을 때 예쁘게 나오거든요. 이렇게 해놓으시고 시접자를 이용해서 바느질 선을 표시해 줄게요. 끝에서 1cm 들어온 선으로 바느질 선을 이렇게, 물론 여기 밑에 쪽도 시접을 선을 그려주셔야 바느질할 때 편하겠죠? 원단이 어두우면 흰색으로 그려주시면 깔끔하게 잘 보이고요. 반대쪽도 1cm로 쭉 전체 시접을, 양 옆선 시접을 그려주시고요. 이 작품의 같은 경우는 따로 바닥이 없어요. 그래서 옆선에 창구멍을 여기 부분에 약 5에서 7cm 정도 두고 바느질 할 거예요. 여기서부터 쭉 위에까지, 여기도 밑에서부터 쭉 위에까지 옆선을 바느질 해주세요.
창구멍을 제외하고 양 옆선을 바느질했어요. 여기 창구멍 한쪽만 남기고 여기서부터 1cm, 여기서부터 1cm로 바느질해 주었어요. 이제 뒤집어 볼까요? 창구멍으로 겉쪽이 보이도록 뒤집어 빼내어 주세요. 이때 주의하실 점은 옆선에 꽂아 놓았던 이런 핀이 있는지 한 번 더 확인하고 뒤집어 주세요. 이렇게 뒤집어서 겉쪽이 보이도록 빼내어 주세요. 뒤집기 하실 때 여기 부분에 그 지퍼에 시접이 약간 남아있죠. 이 부분은 원단 자르는 가위 말고 종이 가위나 막가위로 잘라주세요. 이 부분이 지퍼에 시접이 많이 있으면 뒤집었을 때 모양이 옆에가 예쁘게 안 나와요. 이 부분을 잘라내고 뒤집어 주세요. 창구멍 부분이에요. 창구멍 부분으로 뒤집어 빼내고 시접을 이렇게 안쪽으로 1cm를 접어서 완성된 선대로 핀으로 고정해 주었어요. 이 부분만 이제 마무리하면 되는데요. 이 부분은 실을 한 겹으로 안감 색깔에 맞춰서 공구르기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를 마감을 해줄 거예요. 실을 넣어서 튀어있는 이 선과 이 선을 연결을 해주는 공구르기 바느질로 공구르기로 창구멍을 막을 거예요. 약 2에서 3mm 간격으로 윗선, 아랫선을 떠가면서 공구르기로 창구멍을 마감해 주세요. 이런 형태로 튀어있는 창구멍을 바느질해서 여기까지 바느질해 주시면 창구멍이 마감이 됩니다. 공구르기로 창구멍까지 마무리해서 완성된 파우치 모양이에요. 입구 부분에 지퍼가 깔끔하게 달아졌고요. 이렇게 해서 완성되었습니다.